뭐예요?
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 과실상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과실에 의한 불법 행위자인 중개보조인이 고의에 의한 불법 행위자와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부담하는 경우. 누가 지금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부담하는 거야?
중개보조원이요.
중개자요.
어.
가 아니구나.
중개보조원의 손해배상액을 정할 때에는 피해자의 과실을 참작하여 과실상계를 할 수 있다.
근데 원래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자, 좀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자, 불법행위를 몇 명이 한 거야, 지금?
두 명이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자, 그냥 최소 두 명이지.
네.
네.
펜이 검은 게 어디 갔지?
네? 드릴까요?
아니, 이 보드마카가 어디 갔냐, 검은 게.
어, 여기.
여기요.
어. 자, 중개보조원이 있어. 중개보조원. 중개보조원. 뭐, 부동산 중개보조원, 보조원이 있고, 또 누가 있냐면, 또 불법행위자가 있어. 아, 불법, 고의 불법행위자. 고의 불법행위자. 행위자가 있어. 그럼 이 사람이 지금, 어, 이 사람은 중개보조원은 과실에 의한 불법행위자고, 불법행위자고, 이 사람은 고의에 의한 불법행위자야.
네. 네.
두 명이 달라. 자, 이런데, 어, 불법행위, 공동으로 불법 책임을 부담해. 이 사람이 공동, 공동 책임이야.
네.
공동으로 지금, 어, 보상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야. 이때 중개보조원의 손해배상액을 정할 때는 이 중개보조원의 손해배상액은 손해배상액을 정해야 돼. 이 사람 얼마의 손해배상을 해야 되지 할 때 피해자의 과실을 참작하여 과실상계를 할 수 있다. 자, 이때 피해자가 있겠지. 피해본 사람.
네.
피해자가 있겠지. 이때 이 사람은 피해자의 과실을 참작할 수 있나? 이 말이야. 참작할 수 있나?
어, 아니에요.
아니요.
참작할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요.
왜 없나?
왜냐면은 고의로 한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안 돼요.
고의, 지금 누가 고의를 했는데? 아니, 지금 누가 손, 지금 과실 참작하냐고. 지금 일 번 이 사람만 하는 거야.
네.
아, 네, 할 수 있어요.
과실에 의한 중개보조원의 불법행위를 했는데
아,
네.
고의로 한 불법행위자가 지금 공동 책임을 지고 있다고.
네.
그때 과실로 한 이 사람은 과연 얼마를 보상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 백을 보상해야 돼.
네.
백을 보상하는데 피해자가 과실이 예를 들어 삼십이 있어.
네.
삼십이 있으면 이때 백에서 삼십을 뺄 수 있냐 이 말이야. 이 사람은.
네.
어?
아, 못 빼요.
피해자.
못 빼요.
이 사람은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이 사람은 과실이기 때문에.
어, 어.
과실은
아, 네.
어, 과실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뺄 수 있어.
뺄 수,
자, 근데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응?
네.
중개보조를 고용한 개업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금을 정할 때에는 이 사람을 고용한 고용주가 있지.
네.
고용주, 어, 이 사람은 이제 진짜 중개사야. 부동산 중개사. 이 사람의 손해배상액을, 자, 이 사람도 또 손해배상을 또 하는 거야. 그럼 손해배상을 삼 번이야, 이 사람은.
네.
어, 고용주로서 또 저 사람 손해배상을 하는데, 손해배상을 정할 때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조원의 사용자일 뿐 불법행위에 관여하지는 않았지.
네.
개별적인 사정까지 고려하여 중개보조원보다 가볍게 책임을 제한할 수도 있다.
아, 네, 네. 할 수 있죠.
맞지?
네.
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정말 그냥 고용주로서 책임만 지는 거잖아.
네.
고용주로서 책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보다 당연히 적어야 되겠지, 손해가.
네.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칠십이다. 그럼 이 사람은 칠십보다 많으면 안 되겠지.
네.
네.
이 사람은 그냥 책임만 지는 건데.
네, 그쵸.
당연하지.
네.
예.
저는 답은 사 번 같아요.
자, 일 번, 일 번은 맞지?
네.
네.
자, 이 번. 도급인이, 도급인이 민법 칠백, 육백칠십삼 조에 의해서 수급인이 일을 완성하기 전에는 도급인은 손해를 배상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어, 수급인이 내가 일하라 그러는데 일을 다 끝내지 않았어.
네.
끝내지 않을 때는 에이, 계약 해지하자 하고 할 수 있다고 말이야. 할 수 있는데 의하여 도급 계약을 해제한 이상 일단 해제했어. 자, 요거 이제 그림으로 그려보고 이 잘 찍히고 있지 지금.
네.
이거 그림 하나하나 그리면 좀 낫다. 자, 자, 온유가, 온유가 집을 짓고 싶어.
네.
집을 지으려고 해. 지으려고 해. 그래서 온유가 누구한테? 예안이한테 계약을 했어. 건축 계약을 했어. 집 지어달라고. 그러면 온유가 이제 집을 지어야 되지. 예안이가 집을 지어야 되지.
네.
일월 일일 날 건축 계약을 했어. 그 예안이는 다시 일월 삼일 날 예안이가 누구? 강현이랑 어, 도급, 수급 이런 계약을 한 거야. 수급 계약을 한 거야.
네.
너 강현아, 너, 어, 집 짓는 거 중에 여기 도배는 강현이가 해줘 하고 이렇게 수급 계약을 한 거야. 요 상황이야.
네.
네.
요 상황에서 요 상황인데, 그래서 강현이가 그러면 도배를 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일월 십일까지 하기로 했어. 요게 도배가 끝나는 날이야.
네.
도배가 끝나는 날이야. 수급이 끝난, 수급 계약이 끝나는 날이지.
네.
계약이 끝나는 날이야. 끝나고 이제 돈을 주면 돼. 누가? 예안이가 강현이한테 주면 줘야 돼.
네.
줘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됐다고?
지금 안 줬, 안 준 게 아니구나.
도급 계약을 해제했어.
네.
도급인은 손해를, 어, 어, 손해를 배상하고지. 그러면 일월 칠일 날, 일월 칠일 날 여기서, 어, 수급 계약을 해제했어. 수급 계약 해제했지.
네.
해제하면서 뭘 했다고? 손해를 배상해줬지.
네.
누구한테? 강현이가 아, 일하면 원래 십 일까지 백만 원 받기로 하고 일했는데 사 일 일하고 끝내버렸어.
네.
그럼 강현이한테 예를 들어 뭐 사 일치 일 사십만 원 플러스 뭐 예를 들어 한 손해배상 한 삼십만 원 해서 한 칠십만 원을 주고 수급계약을 해제를 했어.
네.
지금 해제된 거야.
네.
도급계약 해제됐지.
네.
도급계약. 도급계약이 지금 해제돼서 해제한 이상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도급인은 수급인에 대한 손해배상에 있어서 과실상계나 손해배상 예정액 감액을 주장할 수 없다.
네.
자, 이미 해, 해제했잖아. 돈을 주고 했잖아.
네.
돈을 주고 이미 계약을 해제했잖아. 해제하고 난 뒤에 나중에 와서 갑자기 야 이거 과실상계하자 하, 할 수는 없다는 거야.
네.
네.
어, 과실상계할 수 없어.
그럼 맞는 거네요.
어, 맞지?
네. 맞죠.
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당연히 누구 책임이야? 도급인 책임이지.
네.
네.
자기가 해제하자 그래서 해제했는데 갑자기 과실상계하자 그러면 안 되지.
어, 편의점.
자, 삼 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피해자에게 과실이 인정되면
네.
네.
법원은 손해배상의 책임 및 그 금액을 정함에 있어 이를 참작해야 되지.
네.
네.
법원은 무조건 손해에서 과실상계하라 그랬잖아. 한다 그랬잖아. 맞지? 여기까지 맞지?
네. 네.
그때 배상 의무자가 누구? 어?
줘야 되는 사람 손해배상자.
어, 피해를 끼친 사람, 어, 사고 친 사람이 배상 의무자가 피해자의 과실에 관하여 주장하지 않는 경우에도 소송 자료에서 과실이 인정되는 경우 법원이 이를 직권으로 심리 판단한다.
네. 네.
맞지?
맞, 맞아요, 이거.
어.
아니.
네.
법원이 그냥 알아서 주장 안 해도 보니까 이 사람
맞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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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원에서 그, 그때 말했죠.
과실 있네 하고 어, 어, 한다.
설명했잖아요.
어, 자, 삼 번까지 맞지?
고, 고로 전 사 번이요.
네.
음, 자, 사 번. 피해자가 공동불법 행위자들을 모두 피고로 삼아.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차를 타고 있어. 차를 네 명이 탔어. 그리고 내가 이 차에
오 번 같은데.
사 번 같은데.
부딪혔어. 어? 그럼 이 네 명을 전부 다 공동 피고조로 삼아서 한꺼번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경우와 달리
네.
네.
그렇게 안 하고 공동불법 행위자 별로, 자, 이 네 명을, 자, 원고, 원고 A가 피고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 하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
네.
원고 A, 피고 B 하나 소송,
어, 잠깐만.
오 번이 맞는 것 같아요.
또 원고 A, 피고 비 원 이렇게 소송 이,
오 번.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건을 했단 말이야.
네.
이렇게 하지 않고 한 번에 하지 않고 각각을 했는데 별개의 소를 제기하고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과실상계 비율과 손해액도 서로 달리 인정될 수 있다.
맞아요.
어?
맞는 말이에요.
어.
네, 맞,
자, 예를 들어 통으로 해버렸어.
네.
통으로 했으면 통으로 과실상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통으로 하지 않고 따로따로 하면 따로따로 과실상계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아, 네.
맞는 말이에요.
그래. 자, 요것도 맞는 거야. 알았지?
오 번이랑 사 번이랑 헷갈렸는데 결국 오
오 번이
자, 이제
번이었구나.
맞네.
오 번.
오 번이에요.
그러면 당사자 사이의 계약에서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액이 예정되어 있는 경우에도 채권자에게 과실이 있다면 과실상. 자, 오 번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웠지?
네.
네.
그래서 그런 거구나.
지금 뒤에 어 그래. 손해배상액 이제 배워야 되는데 아직 다음이 손해배상 예정이지.
네.
네.
요걸 배워야 알아. 자, 이제 오 번이 아무튼 틀렸어.
이거 틀린 건
네.
과실상계 할 수 없어. 왜 없는지 이제 배워야 돼.
네.
자, 그렇고.
일단 그래도 비슷한 걸 골랐으니까 뭐 만족해야죠.
자, 이게 이천십팔 년 법무사 문제야. 너희들이 오 번을 몰라, 설령. 안 배워, 몰라.
네. 그래도 찍어야죠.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읽어보면 다 맞지?
네.
네.
그러면, 네.
그럼 오 번 안 읽고도 오 번 찍어야 되는 거야.
읽을 시간에.
어, 그렇게 찍는 거야.
네.
알았지?
네.
어, 너희들을 믿고 그렇게 찍는 거야. 자, 너희들이 이거 나오면 풀 수 있겠나? 예를 들어
네.
네.
이천십팔 년 너희들이 시험을 봤어. 이거 풀 수 있겠어?
네.
네.
풀 수 있겠지.
네.
지금 실력이라면.
네.
자, 지금 몇 시냐?
저희 사십오 분이요.
사, 네 시 사십사, 사십사 분이에요.
사십사, 사, 뭐, 또 사사사예요.
어, 자, 좀, 좀 더 하자.
사사삼인데 이제 곧 사사오요.
한 문제 더 하자. 다음 문제가 뭐지?
네.
이거 과실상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과실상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네, 답이 나와 있어요.
고르세요.
답이 나와 있어?
네.
체크하신 것이 보여요.
기역 니은이요. 너무
선생님,
다음 문제 하는 게 어떨까요?
적나라하게 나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
아니야, 이 문제가 아닐걸?
선생님 너무
좋아, 그럼 다음 문제 하자.
이천십삼 년 변호사
어, 그래.
이거 답 나와 있어요.
아니, 요거 하자. 과실상계 공팔 번 과실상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공팔 번 해봐라.
네. 이거 체크되어 있는 거 다 무시하고 할게요.
나와 있어, 나와 있어도 일단, 아, 나, 나와,
어, 무시하고 해.
네.
나와 있어도 일단 풀어봐.
공팔 번, 공팔 번. 세 번째
어.
공팔 번 해.
거.
어.
그러니까 알아, 알아.
과실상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모두 골라봐. 기역, 니은 두 개 중에서 몇 개가 틀렸는지, 뭐가 틀렸는지.
네.
어디였더라?
어, 저 알 것 같은데 이, 읽어봐도 알 것 같아요, 그냥.
음. 답이 몇 번이야?
다 일단은 기역만 읽어봤는데 기역은 확실히 틀렸어요.
음, 또 모두 골라라.
선생님,
모두.
네.
기, 기억 아닌데요? 야, 선생님 너무 적나라하게 아니라고 표시돼 있어.
그래, 그래. 아니, 너무 쉬운 거 됐나? 어? 너희들 수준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맞지? 답 다 적어놓고 맞지?
네.
어?
근데 이거, 근데 답을 안 적어놨어도 이거는 나,
음, 할 수 있겠지?
자, 일단 기역만 보자. 불법행위로 인해서 천만 원 상당의 손해가 발생, 피해자 칠백만 원만 청구하면 과실 이십 퍼센트라고 칠백만 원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천만 원에
이거 깎, 깎,
전체에게, 네,
대해서,
깎으면 안 돼요.
전체에게.
그, 그게, 그게, 그게 얼마든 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그거에 대해서 그게 해야 돼요.
그래, 천만 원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음, 음, 천만 원에 대해서 해야지.
자기,
저 니은도 알, 알아, 알
자,
자기 맘대로
것
니은은 맞나 틀리나?
디스카운트 해버리네.
맞아요, 이거.
니은, 니은은 잠시만요.
니은은?
맞, 맞는 이유가 왜냐면 불법행위 저질러 놓고 고의로 불법행위 저질러 놓고서
맞아요.
그래.
과실상계 할 수는
적용될 수 없죠?
그렇지.
없다요.
고의로 불법행위 저지르고 이거 감, 그 과실상계하자 할 수는 없는 거야. 맞지?
네.
네. 이제 디귿만 한번 하면
자, 어. 이것은 손해담보계약, 아까 손해담보 요 과실상계 못한다 그랬지?
네.
네.
손해담보계약상 담보 의무자의 책임은 이행의 책임이므로 과실상, 그러니까 문제에서 과실상계에서 손해담보 나왔다.
네.
그럼 다른 거 읽지 말고 손해담보 나왔어? 그럼 과실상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읽어야 돼.
네.
이걸 문장을 다 읽는 순간 너희들은 못 푸는 거야.
아,
아, 손해담보계약 과실상계 안 되지. 그럼 맨 밑에 봐.
속독은 기본이네요.
과실상계 법률 유추 적용하여 감경할 수 있다. 그러면 땡, 틀렸다. 이렇게 읽는 거야.
앞에랑 뒤에 것만 잘 보고 하면 되겠네요.
중요 단어를 찾아야 되고, 어, 손해담보 안 되는데 이렇게 딱 알아야지 너희들이 풀 수 있는 거지. 알았지?
니은은 고의로 불법행위.
음, 음. 고의불법행위 안 되는데 딱 알아야 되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럼 요거 풀 수 있는 거야. 어?
음, 이거는 쉽네요.
선생님, 잠깐, 이거, 이거는 너무 쉬웠어요.
그래? 야, 이게 씨, 어, 그렇지. 너희들 지금 대단한 거야.
네, 아유.
어? 지금 너희들이 엄청난 거야, 지금. 이게 쉽다는 거는. 지금 그 구 번도 있나? 내가?
구 번 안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 안 보내줬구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요?
구 번이요?
음.
안경이 숨만 쉬면 더러워져.
자, 이거 앞에 거 요거 풀어봐. 요거 먼저 풀어보자. 그거
에?
네.
앞에 거, 그거 앞에 문제가 구 번인데, 그거 앞에 문제 풀어봐.
너무 짜증나.
네.
뭐예요?
음.
음.
자, 한번 같이 풀어보자. 일 번.
네.
옳은 것은, 이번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거야.
네.
표현 대리가 성립하여 본인에 대하여 이행 청구를 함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더라도 과실상계의 법리를 적용할 수 없다. 표현 대리는 과실상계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뭔가, 이거
없다. 맞지?
네.
맞아요.
표현대리 과실상계 적용 안 한다. 이렇게 외워야 돼. 안 돼. 자, 손해배상 청구권 중 일부가 청구된 경우에 과실상계는 전체 손해액에서, 이거 그거네.
네.
예, 아까 전에 나왔던 거 이것도 안, 이거 맞아요.
어, 감액하고, 맞지?
기억이네요, 아까
인용, 예,
그럼 맞겠지?
전에 거.
인용해요.
이 번?
네.
당연히 맞겠지?
네.
전체에서. 그럼 읽어보나 마나 맞고.
이것도 좀,
자, 삼 번 디귿. 피해자의 손해가 백만 원, 손해 야기 행위로 인한 이익이 삼십만 원, 피해자 과실이 삼십 퍼센트, 피해자 보상받을 수 있는 손해액은 얼마?
이거 수학인데.
어, 수학 빨리 해봐. 얼마야? 이 수학 해봐.
칠십만 원 아니에요?
해봐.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칠십만 원이 아니에요? 아, 칠십만 원에서 또
해봐.
백만 원이면 칠십만 원인데요?
삼십만 원이구나.
응?
네.
음.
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면 칠십만 원이에요.
어쨌든 사십구만 원 될 수가 없는데요, 이거.
예, 어떻게, 뭐, 나누기를, 하- 뭐, 어떻게 하든
음.
오십만 원도 아니고 만 원 어디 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야 그러면?
칠십만 원이요.
칠십만 원이에요.
칠십만 원이.
틀렸어요.
어?
칠십만 원 아니지, 사십만 원이지.
엥? 그래?
손해 야기 행위로 또 했잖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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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아니, 응.
삼십만 원 빼, 빼, 삼십만 원 빼가, 백, 백 한 다음에.
백분의 삼십에 백 한 다음에 또 삼십을 빼야 되지 않나?
빼, 빼야지, 어.
맞네.
그럼 칠십,
그래, 맞아.
아, 아, 법 수학 안 한다고 해서 선택한 건데.
칠십에서 삼십 빼면 사십오.
야,
그러면.